보험료는 월 소득의 몇 퍼센트가 적당할까요? 보험료 너무 줄이면 불안하고 많이 내면 생활비가 빠듯하고, 그럼 딱 적당한 비율은 뭘까요? 보장성 보험은 저축이 아니라 비용이며 적은 보험료로 위험 발생 시 약속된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느냐가 중요합니다. 보장성 보험료의 기준은 가족수에 따라 비용이 달라집니다. 월소득 대비 보장성 보험료는 7%에서 10% 수준이 적절하며 30% 이상이면 가계 재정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1인 가구 사회초년생 A씨 월소득 250만원, 실손보험 플러스 암보험은 월 15만원 소득 대비 6%, 기초의료비에 집중, 자녀가 있는 직장인 B씨 월 소득 400만원, 가족 실손보험 플러스 암보험 플러스 상해보험은 월 32만원, 소득 대비 8%, 가족 전체의 건강을 고려한 안정적 구성, 고소득자 C씨 월 소득 700만원, 암보험 플러스 실손보험 플러스 연금보험은 월 70만원 소득 대비 10%, 건강 플러스 노후 대비까지 완성. 보험료는 안심과 현실 사이의 균형입니다. 불안에 돈을 쓰는 건 이해됩니다. 근데 그게 지나치면 미래보다 현재가 무너집니다.